전 이제 중이를 올라가는 예비 중이 학생입니다. 다름 아니라 사회 국사 시간에 카노사 굴욕이라는 사건을 배워서요. 근데 그런 비슷한 사건이 우리나라에도 있었다고 하던데 무슨 사건인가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카노사의 굴욕은 천칠십칠 년에 신성로마 제국 황제 하인리히 사세가 카노사에 있던 교황 그레고리우스 칠 세를 방문하여 파문을 취소하여 줄 것을 간청한 사건을 말하는데, 우리나라 역사에서 대표적인 굴욕은 삼전도의 굴욕을 들을 수 있습니다. 삼전도의 굴욕은 병자호란의 패배로 조선 제십육 대 인조는 삼전도에 마련된 수왕단에 올라 청태종에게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리는 치욕의 삼백우고두로 항복의 예를 올린 것을 말합니다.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리는 치욕의 삼백우고두로 청태종에게 항복의 예를 올리고 있는 조선 제십육 대 인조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